안녕하십니까. 석미송 웨딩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석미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쁜 플래너님이 많은 어, 회사인 것 같고 항상 텐션이 너무 높으시고 일단 목소리도 크시고 특히 스타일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어, 신부님들의 스타일링을 굉장히 잘 추천해주는 그런 업체입니다. 제일 중요한 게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연웨딩은 물량을 뭐 약속을 했다면 약속을 잘 지키고 어, 일단 결제 부분에서도 아주 깔끔한 대표님이 깔끔하게 결제를 또 잘해주셔서 제일 좋습니다. 뭐 지금 제가 오픈했을 때부터 가장 오래 어, 그리고 가장 가족같이 지내는 그런 그 관계인데 어, 앞으로도 저희 석미송 웨딩 잘 부탁드립니다. 연웨딩 석미송 파이팅! 감사합니다.